돈은 물과 같다. 돈을 담는 그릇이 있습니다. 그릇이 채워지면 돈은 더 이상 담기지 못하고 넘쳐버립니다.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만족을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그릇이 얼마나 큰지 모르기 때문이지요. 뭘 비워야 할까요? 욕심입니다. 욕심을 비우는 만큼 돈 담는 그릇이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. 욕심의 끝은 죽음입니다. 그래서 비워라 비워라 하는 것입니다. 행복을 쫓는 자는 행복을 누릴 수 없는 것처럼 욕심을 비우면 비울수록 돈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은 점점 커질 것입니다. 요술 램프처럼 돈 버는 일은 힘이 들지만 자신의 그릇을 키우는 일은 아주 쉽습니다. 돈 버는 일을 하지 마시고 자신의 그릇을 키우는 일을 하세요. 돈은 저절로 굴러 들어옵니다. 시냇가에는 시냇물이 흐르고 강에는 강물이 흐르는 것처럼.